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의정부시가 저소득층과 생계 곤란 가구를 발굴해 위기 상황에서 신속하게 벗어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합니다. 이를 위해 긴급복지 지원 기준 확대, 코로나19 생활지원비 지원 사업 확대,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지원 강화, 교육급여 및 교육비 지원 확대에 나섭니다. 시는 2020년 9,717가구에 총 63억 4천만 원의 긴급복지지원금을 지급했습니다. 특히 지원 기준을 완화해 일반 재산 기준을 1억 1,800만 원에서 2억 원으로, 2년 이내 동일 사유 지원 불가 규정도 한시적으로 폐지해 더욱 포괄적인 지원이 가능해졌습니다. 코로나19 피해로 의정부 보건소의 도움을 받고 있는 가구는 코로나19 생활지원비 지원사업 대상이 됩니다. 지원금액은 올해 4인 가구 기준 14일 이상 격리 시 126만 6,900원으로 책정됐습니다. 국민기초생활수급자에게는 생계, 의료, 주거급여 외에도 문화누리카드 지급, 전기요금 감면 등의 다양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지원이 누락된 가구를 발굴하기 위해 집중 홍보해 올해 1월에는 누락된 1,300가구를 찾아냈습니다. 시는 기준 중위소득 50% 이내의 저소득층 가구에게 교육급여를 지급하고 국민기초생활보장 생계급여 대상자에게는 부양의무자 기준도 완화합니다. 안병용 시장은 최대한 많은 시민이 제도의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홍보 발굴해 시민복지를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PS 이규석입니다.